여름철 수많은 인파로 활기찼던 청계천이 겨울철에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찬바람이 불면 여러분들은 문득 예전 그 시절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꽝꽝 얼어붙은 냇가에서 썰매를 타고 연날리고 팽이를 치며 놀던 그 겨울의 기억 말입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생명들이 활동을 멈추고 숨을 죽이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징검다리를 건널 때면 괜스레 예전 살던 동네 개울이 생각나 미소 짓고 빌딩 숲이 빼곡한 도심 속에서 숨쉬며 겨울을 나는 생명들의 치열하고도 아름다운 청계천. 2호선이나 5호선 등 전철을 타고 전철역에서 내리면 곧바로 갈 수 있는 청계천.
여러분, 청계천의 겨울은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시지요? 그럼 한번 찾아가 볼까요?
청계천 겨울은 여름과 달리 또 다른 차분하고 고즈넉한 매력이 있습니다. 겨울철이 되었어도 청계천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점심시간 산책을 즐기는 직장인들부터 노부부까지 특히 외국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두툼한 외투와 목도리로 무장한 사람들 사이로 유독 눈에 띄는 이들 외국 관광객. 한국의 겨울 정취를 느끼며 이들은 징검다리에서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누릅니다. 차가운 겨울 바람에 풍경 소리가 울리는 청계천. 겨울이 되면 상류와 하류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류는 신기하게도 겨울철에도 얼지 않고 있는데 하류는 다른 하천과 마찬가지로 썰매를 타도 될 정도로 꽁꽁 얼어붙습니다. 상류가 얼지 않는 비밀은 한강물과 지하수를 끌어올려 흐르기 때문입니다. 비록 청계천 주변 온도가 영하가 되어도 수온은 섭씨 10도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흐르는 물은 얼지 않지만 영하의 날씨로 가장자리나 징검다리 주변에는 얼음덩어리가 붙어 있습니다. 청계천에 눈이 내려 지나다니기 불편하면 서울시설공단에서 눈을 치우는 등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청계천 시작점인 청계폭포는 높이가 4m인 2단 폭포입니다. 겨울철에도 물이 쉼없이 쏟아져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가장 환상적인 곳입니다. 밤에는 화려한 조명이 쏟아져 폭포와 어우러지는 곳이지요. 서울빛 초롱축제의 메인 포토존 역할을 한 곳입니다. 청계천에는 많은 다리가 있는데 조선시대를 바탕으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외국 관광객들이 청계천을 신기한 듯 바라보는 곳이지요. 모전교는 청계폭포를 지나면 첫 번째 나타나는 다리입니다. 아치형 구조와 석조 벽면이 겨울 조명을 받아 고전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청계천 야경 중 가장 아름다운 곳이 바로 이곳 모전교입니다. 광통교는 청계천의 다리 중 묵직한 역사의 의미를 담고 있는 곳입니다. 600년 전 한양에서 가장 넓고 붐볐던 다리였다고 합니다. 고색창연한 돌벽을 쌓은 광통교는 과거와 현재가 뜨겁게 만나는 청계천의 심장부입니다.
조선시대 넓은 다리였던 광교는 광폭의 보행 공간이 특징입니다. 주황색 광교는 청계천 다리 중 가장 눈에 잘 띄는 아름다운 다리지요. 물 높이를 재는 표석이 설치되었던 목재 다리 수표교는 여름에 잉어들이 떼를 지어 노는 곳이랍니다. 오간수교는 옛 성곽 아래로 물이 흐르던 5개의 홍예문을 재현한 곳입니다. 동대문 패션타운과 연결되어 외국 관광객의 비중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수변 산책로가 넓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습니다. 청계천의 인기 만점인 징검다리는 겨울철에도 여전히 방문객들이 한 번씩 건너보는 명소랍니다. 청계천 겨울 물길 속은 차갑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생명의 활기가 가득합니다. 겨울철 자연 하천의 물고기들은 동면에 가까운 상태로 바닥에 가만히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청계천의 물고기들은 비교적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잉어들 중에는 겨울철이 되어도 청계천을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성인 팔뚝보다 큰 잉어들이 무리를 지어 천천히 유영하고 있습니다. 붕어는 수초 사이나 바위 틈새에 모여 있습니다. 피라미는 물흐름이 완만한 곳에서 떼를 지어 다닙니다. 미꾸라지는 바닥의 진흙이나 돌틈에 몸을 숨기고 있어 눈에 잘 띄지 않고 있습니다. 청계천을 찾은 왜가리는 먹이잡이 활동을 하는 것보다 멍하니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왼쪽 다리를 깃털 속으로 감추고 다리 하나로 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슬슬 움직이기도 하지만 물고기를 잡지는 않습니다. 그러다가 마음에 안 들면 획 날아 가버리기도 합니다. 백로는 먹이잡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청계천에 거의 매일 출근하는 몸집이 작은 쇠백로는 획획 날다가 재빠르게 피라미를 잡기도 합니다. 얘는 아주 절묘하게 대단한 나르샤 공법으로 피라미를 잡기도 합니다. 청둥오리는 무리를 지어 헤엄치며 수초를 뜯거나 물속에 머리를 박고 먹이잡이 활동을 합니다. 무엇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획획 수면 위에 물보라를 일으키며 난리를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트로 올라와 먹을 것을 물었는지 황급하게 달리기도 하지요. 뚱뚱한 몸을 산뜻하게 공중부양해서 날아가기도 합니다. 먹이 잡이를 끝내면 회를 치고 이곳저곳 몸매를 단장하기도 하지요. 청계천 새들은 도심 환경에 적응해 사람과의 거리가 매우 가까운 것이 특징입니다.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가도 도망치지 않고 있습니다. 왜가리는 오히려 더욱 자세히 쳐다보고 있지요. 겨울의 청계천은 이렇게 살아 움직이고 있답니다.